남은 시간 그냥 다 볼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연습볼.
대담아, 잡으면 빨리빨리 쫙 쭉 벌려, 대담. 알겠지? 정태담, 너 오늘 숙제야. 잡으면 뒤로 빼지 말고 그냥 정면으로 뺏겨. 다른 거 바라지 않아. 알겠지? 에, 동욱이 벌리고. 그렇지. 나가야지, 이제. 오케이, 괜찮아. 또 바짝 같이. 그렇지. 나가야지, 태담. 나가야지. 사이드로 나가야지, 태담아. 사이드로. 해, 니가 해. 니가 해. 해, 밀어. 여기, 여기, 동우가 여기 멘트 봐야지, 여기. 태담, 계속 해야지. 지우 가운데로 들어가지고. 상범이가 리어 포스트하고 한 명씩 찬호, 찬호 나오고 한 명씩 잡아. 동욱이랑 시원이랑 한 명씩 잡아. 그렇지. 해. 시원이 나가봐. 시원. 시원 받을 준비하고 태담이도 쭉 나가야지. 그렇지. 찬호 좋아. 오케이. 또 이제 수비 전환. 그렇지. 좋아. 괜찮아 상범. 좋아 찬호. 그, 그렇게 수비 적극적으로 해줘야 돼. 좋아. 찬호야, 지금 이런 모습이야. 뺏겨도 돼. 그렇게 수비할 땐 또 뺏겼으면 하면 되지. 우빈 잘 세워놔. 잘 세워놔. 상범이가 할 거야. 상범아, 태담이 나갈 거야. 태담 준비하고 있다. 고! 상범이 쪽으로 길게. 태담. 그렇지. 가. 해. 컨트롤부터. 지우한테 이제 야. 상범이 굿패스. 좋아. 태담아, 빨리 잡아. 여자친구다. 아, 지우. 지원 십 번. 찬호 여기서 받자. 그렇지. 오케이. 벌려야지. 좋아. 괜찮아. 찬호 또. 시원 같이 도와주고. 동욱이 빨리 수비 커버. 또 일어나. 좋아. 괜찮아. 괜찮아. 동우 괜찮아. 동우가 어려울 것 같으면 사이드로 그냥 걷어내도 돼. 알겠지? 좋아. 자, 상범이가 세워놔. 상범이가. 상범아, 지호 뒤로 한번 길게 다시 한번 때려봐. 태담이랑 찬호 안으로 들어가고 동우가 가운데로 들어가라 그랬잖아. 길게 때려봐. 길게 들어가. 태담아, 더 안으로 가. 길게 때려. 지우 보고. 찬호야, 더 나가야 돼. 패션.
그렇지. Good. 나가야지, 태담아. 아이, 상범이 좋아. 그렇지. 상범, 오케이. 가야지, 바짝. 오케이, 오케이. Good. 상범이 좋아, 오케이. 시원, 찬호야, 무르지 마. 잡아. 컨트롤. 시원, 가서 받으려고 해.
마지막 마지막 훈련이야. 어차피 마지막 훈련.
오케이, 찬호 good. 상범이가, 상범이가. 찬호랑 움직이고, 시원, 뒤로 해서 받을 준비하고. 돌아, 이제 상범, 시원 뒤로 돌아도 돼. 동욱이 받아. 사이드로 동욱아.
야, 여기 라인 일자로 쫙 서.
그렇지. 에이, 사이드. 거기 뚫리면. 그렇지. Good. 우빈 나와도 돼. 이거 우빈아, 이제는 나와야 돼. 그렇지. Good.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우빈, 이건 잘 나왔어. 우빈, 태클보단 사이드로 걷어내는 게 더 낫겠지.
내가 여기까지 다시 드리블 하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이야.
나 조용하라고? 뭐. 에이, 나가, 대담! 니가 해, 야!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그렇지! 또, 수비전환, 그렇지! 고! 찬호 바짝, 또! 한번 사이드, 사이드, 대담이 또 열어줘, 그렇지! 동욱이가, 동욱아! 그렇지! 상범 발 사이드로! 그렇지! 어이, good! 나가! 대담아, 좀 나가! 니가 안 나가니까 줄 데가 없다니까! 아, 좀 대답만 하지 말고, 대담아! 야! 아, 교체하면 교체한다고 뭐라 하고. 상범, 상범, 니어 포스트로 가, 니어 포스트로! 그렇지! 나가, 시원! 시원아, 받아도 돼. 그렇지! Good! 이 대일 받아도 되잖아. 그렇지! 찬호 좋아, 오케이! 또, 시원! 공, 빨리, 공, 태담이한테, 태담이한테 길게 빨리 가, 태담아, 나가, 길게 던져, 길게! 길게! 가, 시원! 또 와, 태담. 컨트롤부터. 찬호, 받을 준비해, 찬호! 동우가 가서 도와야 돼.
또 우민이 good! 바짝 바짝! 사이드로 시원아, 동욱, 상범 사이드로 사이드로. 너 빨리 해. 괜찮아. 야, 박시원 가운데로 들어가지 말라고 몇 번 말했어. 이지우 더 앞이야. 일로와. 어디까지 가져가. 야, 야, 구 번. 야, 똑바로 뛰어 좀. 어? 나가. 상범 길게 가봐. 동우가. 상범아 사이드로 길게 길게. 그렇지, good. 빨리 동욱이 올려. 나와. 우진 기랑이 나와. 상범 천천히 기다리고 태담 등지면서 받아. 태담 받자 받자. 동욱 그렇지. 지우 움직여. 반대로. 찬호 나가고 태담이도 골대로. 오케이, 또. 그렇지.
어, 밀어, 이제 밀어.
상범 커버. 빨리 가. 따라가야 돼. 상범. 상범아 이렇게 따라가야 그래도 골이 안 들어가. 지금 잘 따라간 거야. 알겠지?
야, 공 줘봐, 승기야.
빨리 벌려. 대담 빨리 나와. 빨리 빨리.
야, 턴할 때 그냥 여기서 발등지.
상범아 그렇지. 시원 찬호. 오케이. 시원 받아 이제. 그렇지.
그냥 한번
오케이. 상범 괜찮아 괜찮아. 시원 그렇지. 오케이. 또
자, 돌려서 한 번만 더.
또 이런 나와. 시원 나와.
길어지는
찬호도 나와. 그렇지. 상범 그렇지.
안 뛰어.
Good. 지우 가보 도와줘야지 지우야.
아, 뭐 힘들어도
오케이. 나와 나와. 상범 다시 받아.
할 수도 있어.
도, 시원이 시원 받아. 시원아. 그렇지. 여기 길게 길게.
아, 안 돼도 빨리 뛰려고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잘했어. 동욱.
너는 힘들지도 않은데 그냥
동욱아 고.
얘네 아무리 체력
또 도와줘야지. 대담. 사이드 사이드. 동욱 대담아 공.
하기 싫으면 나가. 그래, 나가. 나가 된다고 하고.
예, 괜찮아. 야, 박시원 또 끝이야?
아니야, 여기로 하니까 우리 그냥 하지 말자.
박시원 또 끝이야? 찬호 가운데로 들어와. 박시원 사이드로 나가.
저거 다 맞지? 이, 이, 이 단계.
야, 넌 그렇게 축구 눈치 보면서 하다가 축구 못해 임마 너. 어?
야, 이윤아, 맨 마지막 단계 때야.
야, 어,
진짜 내가 날려.
안쓰럽다 진짜. 야, 이렇게 축구 눈치 보면서 하는 게 안쓰러워.
맨 마지막 단계.
어?
야, 누나는 이 단계 연결. 안 돼! 나
에이, 나가, 시원.
다시 엄마가. 야, 여, 이거는 여기부터 여기부터
그렇지, 상범이 good. 오케이. 에이, 시원, 빨리 와, 빨리.
여기까지. 나온이가 알려주고 뿌려 먹어야지.
상범아, 십 번한테 빨리 가야지. 시원, 같이.
나 혼자 하고 있잖아. 아, 왜 이거?
상범, 이 번 뭐야? 그렇지, 리어 포스트에 바짝 있어. 나머지 준비하고.
해.
상범아, 이제 알잖아. 그럼 이제 너가, 너가 세워놔. 너가 우빈이한테 달라 그래서 너가 세워. 네가 잘 세워. 더 앞에다가. 이제 길게 나가봐. 동욱이가 가운데 껴있고. 그렇지. 길게 가봐.
너 골키퍼 훈련이지?
상범아, 길게. 그렇지. 가.
점점 점점 어려워.
가. 동욱이 나와. 그렇지. 오케이. 버텨야 돼. 그렇지. 찬우 좋아. 야, 태경아. 태경. 공, 공, 공.
승관은 안 찼어?
근데 점점 이게 오 단계야?
마지막까지 열심히 뛰어.
앞으로 길게. 태담이가 나와, 나오면 찬호가, 찬호가 사이드로 나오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니. 아, 저, 아,
길게 사이드로 길게야. 지금 지우야 빨리 와. 여기 접근해.
아하!
길게 가자.
이걸 뿌려가지네.
가.
엄마?
오케이. 동욱이 받아. 동욱, 동욱이 줘. 동욱 사이드도 있어. 그렇지. 오케이. 나가. 대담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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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호 보고. 그렇지. 찬호야. 사이드로.
와, 이걸 막네.
오케이. Good. 좋아. 찬호 오케이.
아하! 우와!
동욱 이겨내야 돼.
아하!
이겨내야 돼. 이거 힘들어도. 알겠지? 동욱아 안으로 안으로.
왜 여기 있으라 그래?
대담 처음에 안으로 갔다가 찬호가 잡으면 사이드로 벌리라고 몇 번을 얘기해. 대담아 안으로 들어가라고. 지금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여기까지.
나가 이제.
팔 단계. 그리고 구 단계.
태담아, 아, 좀 고- 이해를 하면서 축구 좀 해.
이제부터 좀 위로 올라갑니다. 지금 십이 단계야.
찬호 같이 나가야지, 같이.
아, 아하! 아, 이거 못 막았냐.
나가, 태담.
못 막으면 다시 한 번 더 그랩이라는 거야. 어, 십일 단계야. 어, 아니. 십이 단계. 십이 단계. 아하! 와!
어, 태담아, 어? 지금 너 때문에 몇 골 먹었는지 모르겠어. 어?
십삼 단계.
대답만 하지 말라니까. 너 이해를 하고 대답하는 거야, 지금? 어?
아하!
아. 벌려!
우와, 이걸 막네.
나가, 시원! 나가, 더 나가, 찬호도 나가! 상범이가 밀고 나와, 그렇지. 또 괜찮아, 또. 우빈 나와야 돼, 우빈! 오케이, 괜찮아. 상범아, 뺏겨도 돼, 또 받아. 괜찮아. 그렇지. 시원, 나가! 아, 줄 데가 없는 거야, 상범이가 지금. 그렇지. 그렇지, 또.
야, 내가 세워놓는 데부터, 내가 세워놓는 데부터 가지야. 됐어? 야, 너 조심해서.
해, 또 해. 괜찮으니까 해. 네가 주지 말고 네가 해, 네가 해. 해, 괜찮아, 해. 그렇지, 해, 또. 어, 종이 아마 사진 한번 찍는다고 했으니까. 삼 학년들 니네.